안녕하세요. 백수약사입니다. 이번에는 부동산 대출 규제라는 새로운 폭탄이 터졌죠. 이제 사람들의 기억에서 중동의 전쟁은 거의 사라졌을 겁니다. 이슈라는 건 늘 이런 게 아닐까요? 저는 슈카월드를 구독하고 있는데요. 거기서 슈카님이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대응? 네가 뭔데 대응을 해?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월가 전문가들도 못하는 걸 전공 분야도 아닌데 제가 어떻게 해요? 그냥 맞아야지 뭘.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그게 워렌 버핏이 해온 행동이잖아요. 코카콜라든 뭐든 종목이 중요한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미래에도 괜찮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 주식이라면 끝까지 모으라는 것이 워렌 버핏이 여태 해온 말이잖아요. 어떤 이슈가 있어도 말이죠. 시작부터 말이 좀 길었는데요. 어쨌든 제 계획에서 변화는 없고요. 배당금이 연 2천만 원이 되어줄지 그것만 조금 변수가 되긴 하겠네요. 어쨌든 MSTY의 배당 발표입니다. 이번 달에는 1.2382달러가 나왔습니다. 지난번엔 1.4707달러였는데 이번에는 1.2382달러로 살짝 내려갔는데요. 대략 15% 정도 하락했습니다. 실망이군요. MSTY는 믿고 있었는데 말이죠. 다음은 본 주식인 스트래티지와의 주가 비교입니다. 나란히 하락을 하는 모습인데요. 일드맥스는 원래 본주가 하락할 때는 하락하는 것이 당연한가 봅니다. 사실 주가가 안 빠지면 말이 안 되긴 하죠. 풋옵션과 콜옵션을 조합해서 적은 돈으로 레버리지를 만드는 게 일드맥스의 전략이니 말입니다. 대신 배당금을 수령하기 때문에 이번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하락하는 모습이지만 그나마 일드맥스의 MSTY는 60.8달러 정도에서 61.02달러 정도로 상승한 모습입니다. 상승은 적지만 배당금으로 인한 주가 방어는 커버드콜의 장점이죠. 다음은 배당금 수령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저번 영상에서 배당금이 들어올 것을 잘못 입력했습니다. 266.18달러가 아니라 226.18달러였고요. 그래서 CONY의 배당금도 아직 25%가 안 되었습니다. 급하게 영상 올리다 보니 확인이 부실했네요. 어쨌든 저번에 예상한 금액이 맞는지 확인해볼까요? 확인해보면 세후로 226.18달러가 들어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산은 정확했는데 제가 입력을 이상하게 했네요. 그래서 아직 배당률이 25%가 넘는 것은 MSTY밖에 없고요. 이제 다음 주 배당을 예상해보겠습니다. 제가 가진 MSTY는 267주로 이번 배당금 1.2382달러를 적용해서 계산해보면 반올림까지 적용해서 330.6달러로 딱 떨어지네요. 배당소득세는 15%를 적용해서 49.59달러가 나옵니다. 그래서 총 예상 배당금은 330.6달러에서 49.59달러를 뺀 281.01달러입니다. 이번에는 그래도 250달러를 넘게 수령하게 되어 다행입니다. 제가 한 주에 250달러씩 매수해야 하는데 한 달 동안 다른 ETF들은 250달러를 넘지 못해서 예수금이 바닥나고 있었거든요. 원금 회수율도 30%라서 다른 ETF보다는 확실히 실적이 괜찮네요. 다음은 계좌 현황입니다. 지난번에 52.96주 정도에서 54.67주로 1주 조금 넘게 모였네요.
팔란티어가 저번 주만 해도 38% 이상의 상승률을 보이고 배당금도 250달러가 안되게 들어왔으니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총 평가 금액은 3,700만원에서 3,600만원 아래로 하락했는데요. 다른 일드맥스 ETF의 감소 때문은 아닌 것 같고 팔란티어가 저번 수익률에서 10% 이상 날아간 것이 영향인 것 같습니다. 어차피 관심 없습니다. 팔란티어 주가가 떨어져도 좋으니 어서 100주 모으고 다른 주식을 모으고 싶습니다. 다음은 예수금 현황입니다. 저는 제가 한 주에 250달러씩 자동으로 매수하면 예수금이 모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근데 지금 한 주 매수가 꾸준히 이어지도록 하는 것도 벅차네요. 앞으로 배당금이 더 떨어질지 아니면 유지라도 가능할지는 꾸준히 투자하면서 기록해보겠습니다. 어차피 팔란티어 100주 모으기가 이번 프로젝트 목표였으니까 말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직 팔란티어 100주 모으기까지는 갈 길이 멀지만 배당금이 점점 가라앉는 느낌이 있어서 살짝 불안하긴 하네요. 그래도 일단 하기로 한 이상 중간에 포기하지는 않겠습니다. 원래 이런 흔들리는 마음 때문에 주식으로 성공하기가 어려운 것이겠죠. 성공하든 실패하든 끝까지 진행해보고 일드맥스는 이런 것이구나라고 알리는 것을 목표로 끝까지 진행해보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고생이 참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는 TSLY의 배당금과 계좌 현황으로 찾아뵙겠습니다.